부동산 투자에 관심이 있다면 지금 주목하세요. 특히 서울 지역 부동산 투자를 원하시면 더 집중하세요. 서울의 아파트일까요? 아닙니다. 부동산 투자는 아파트가 전부가 아닙니다. 서울 아파트 투자는 현금이 많이 필요하죠. 하지만 소액으로 원하는 만큼 서울의 부동산을 소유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서울 지역 토지를 소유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땅은 누구나 알고 있듯이 서울 땅입니다. 서울 땅은 비쌉니다. 하지만 서울의 도로 부지는 상대적으로 저렴하기 때문에 소액 투자도 가능한데요. 이렇듯 서울시 재개발 구역 내에 도로 부지를 미리 선점하면 소유 면적에 따라 재개발 입주권 취득이나 현금 보상의 형태로 투자 수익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도 시기에 따라 틈새 시장을 잘 공략하면 성공 투자로 연결되는 것인데요. 현 시점이 바로 서울시 재개발 구역 내 도로지분 투자의 적기입니다. 서울 도로지분 투자의 장점을 살펴보면, 첫째, 본인의 현금 보유량에 따라 1제곱미터부터 원하는 만큼 투자할 수 있습니다. 서울의 경우 90제곱미터 이상은 재개발 입주권이 주어지며 90제곱미터 미만은 현금 보상의 대상이 됩니다. 권리산정일 기준이기 때문에 미리 선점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둘째, 건축물이나 일반 토지의 경우 취득세, 양도세, 재산세 등 세금을 생각해야 하지만 도로지분 투자는 세금이 발생되지 않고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큰 장점으로 작용됩니다. 셋째, 땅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아니, 사라질 수 없다는 말이 맞겠죠. 특히 서울 땅은 재개발이 필연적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희소성에 따른 가치 상승만 있을 뿐입니다. 현재 서울 부동산 시장은 재개발에 집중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정비사업 구역 지정 속도가 역대급으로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바로 서울시의 신속통합기획 정책 때문입니다. 현재도 많은 곳이 재개발 구역으로 편입되고 있기 때문에 점차 줄어들 수밖에 없는 도로지분 물량을 현 시점에 빠르게 선점할수록 투자 수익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일반인은 잘 몰라서 투자를 못했지만 사실 고위공직자들은 빠른 정보를 바탕으로 이미 서울시 재개발 지역 도로지분 투자를 해오고 있었습니다.
자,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께선 이젠 핵심 정보를 알게 되셨습니다. 성공 투자를 원하신다면, 서울 땅을 소유하고 싶다면, 재개발 입주권을 원하신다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문의하시면 자세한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정보가 곧 돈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세상 모든 분양 전파.